양쪽에 다 찾아봤어요?
네.
없어? 이것도 없냐? 자, 이 쿼터는 신한은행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이승훈이 중앙에서 볼 컨트롤. 권준영, 다시 이승훈, 정면 3점 들어간다. 3포인트. 이승훈의 첫 번째 3점슛 통과가 됩니다. 이 쿼터 들어오자마자 3점 올리면서 점수는 16대 4가 됩니다. 미라콤 아이앤씨 황경환 block shot, 이승훈 리바운드 터치아웃. 그러나 미라콤 아이앤씨의 볼을 선언합니다. 자, 서둘러 게 없습니다. 무조건 뺏었다고 속공하는 거 아닙니다. 예. Delay 할 줄도 알아야 경기가 잘 풀어집니다. 예. 빠를 때와 늦게 갈 때. 전병건 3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황경환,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본전 이승헌이 잡아냅니다. 신한은행 권진만 fake 모션, 김성현, 이승헌 정면에서 치고 들어가면서 good 패스 reverse layup block shot 이승헌, 황경환, 그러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효은 리바운드, 미라콤 아이앤씨 롱패스 임상동에게 이태영 빠릅니다. 황경환 nice 패스, 그러나 마무리가 안 됩니다. 자, 임상동의 레이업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다시 신한은행의 반격. 이승헌, 권준영 패스아웃, 권진만 2포인트, 2점짜리가 들어갑니다. 2포인트. 자, 지금 신한은행은 그런 대로 중국시 받아주는데 미라콤 아이앤씨 아직 슛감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다시 이태영이 top에서입니다. 이효은, 전병건의 전병건, 황경환, 그 전에 파울. 32번 권준영은 개인 파울 2개입니다. 팀 파울 하나, 사이드아웃. 황경환 fake 모션, 베이스라인 쪽 패스, 임상동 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미치고 환장하려고 그러십니다, 지금. 아하.
자, 늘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갈 때와 늦게 갈 때를 좀 정리해야 됩니다. 지금 네, 무조건 빨리만 가지 말고 수비가 정리가 됐다든지 아니면 수비 선수가 더 많아진다든지 아니면 동료 선수가 준비가 안 되면 볼을 들고 서 있으면 됩니다. 무리하게 패스하다가 에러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임상봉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임두빈 리바운드. 신한은행 볼 이승원, 권진만 중거리 슛 짧습니다. 리바운드 전병곤 하프라인을 넘어갑니다. 이태영에게 이태영 볼 컨트롤. 이효은과 둘이 top에서입니다. 황경환 fake motion baseline 쪽으로 터닝 슛 파울. Free throw two shot. 18번 임두빈 선수는 개인파울 2개째입니다. 팀파울 2개. 선수 교체입니다. 미라콤 아이앤씨 백 넘버 11번 조대현이 들어가고 전병곤이 나옵니다. 황경환 free throw two shot. One shot. 황경환 들어갑니다. 황경환 선수가 슛이 좋은 선수인데 아직 슛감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이승원, 권진만, 다시 이승원에게 김성현, 이승원 노마크 들어가자. 리바운드 김성현 2포인트. 김성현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2포인트. 자, 점수는 20대 5 점수가 벌어집니다. 자, 미라콤 아이앤씨가 조금 정리가 돼야 됩니다. 지금 슛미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정리가 돼야 됩니다. 이효은, 황경환, 반드리볼 fadeaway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임두빈, 이승원, 권진만 포지션 내줘야 됩니다. 예, delay. 예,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권진만 3점 짧습니다. 에어 볼. 선수 교체입니다. 양팀이 모두 선수를 교체합니다. 신한은행은 전유성 선수가 들어갑니다. 82번 전유성, 이태영 살려냅니다.
Good 패스, block shot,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패스 아웃, 권준영, 파울. 미라콤 아이앤씨 조대원 선수는 개인 파울 2개입니다. 슈팅 동작 중에 파울이기 때문에 사이드 아웃. 조대원은 개인 파울 3개입니다. 전효성 인터셉트, 미라콤 아이앤씨 레이업 오케이. 아하, 백보드를 맞춰야 되는데, 예, 지금 네, 레이업의 속공에서 레이업은 무조건 백보드입니다. 2포인트 이승헌이 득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야, 속공 레이업을 놓치면서 오히려 상대에게 2점을 또 헌납하게 됩니다. 미라콤 아이앤씨, 이태용, 황경환, 황경환 중거리 슛 이효은 들어갑니다. 2포인트 이효은 첫 득점을 마련합니다. 점수는 22대 7. 조은행, 신한볼 이승헌, 권준영, 이승헌에게 권진만 3점 들어갑니다. 3포인트 권진만 3점 슛 벌써 9점을 하고 있습니다. 권진만 9점째. 전반전 남시간 3분 45초, 점수는 25대 7. 미라콤 아이앤씨 황경환 하이 포스트에 올라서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황경환이 이제 서서히 컨디션을 찾아냅니다. 황경환 선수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슈팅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이승원, 권준영, 이승원 패스, 골밑 2포인트, 나이스 패스. 권준영 2포인트, 어시스트는 이승헌 선수입니다. 파울. 조은행 3번, 예. 심판이 번호를 보려고 쫓아다닙니다. 권진만 선수 첫 번째 반칙. 사이드 아웃.
선수 교체. 아니야, 좀 이따.
미라콤 아이앤씨. 아하, 이게 violation입니다. Half-court violation. 신한은행 볼 반대쪽으로 가세요. 반대쪽으로 가십시오. 예. 자, 전반전 남시간 2분 54초, 점수는 27대 9입니다. 신한은행 볼.
포스트 플레이 터닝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권준영 터치아웃. 신한은행 볼. 지금은 김성현 선수의 포스트 플레이였습니다. 아, 인터셉트 이혼. 그렇죠. 오케이, 2 포인트. 황장호진 선수 속공 성공, 어시스트 이효은 선수입니다. 네, 좋습니다. 예, 속공은 필요할 때 하는 거지, 예, 매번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처럼 예, 빨리 스타트가 됐기 때문에 아주 좋은 속공이 나왔습니다. 중거리 슛, 터닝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임두 누구냐? 네, 권준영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2득점을 올립니다. 권준영 8득점째. 남시간 1분 58초. 점수는 29대 11. 이효은, 황경환 던지지 못합니다. 이효은 shot clock 5초. 이효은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신한은행 김성현 코너 이승원에게 이승원 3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이효은. 미라콤 아이앤씨 전병건 3점 3포인트 첫 번째 슛이 들어갑니다. 야, 전병건 선수가 3점 슛이 능한 선수인데 오늘 처음으로 하나가 성공이 됩니다. 자, 점수는 29대 14, 15점 차. 신한은행 전효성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네, 황경환 리바운드. 자, 차분하게 점수를 줄여가는 게 중요합니다. 한꺼번에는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효은, 이태영 정면으로 치고 들어가다 패스아웃. 전병헌 다시 한번 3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임두, 네, 권준영이 따냅니다. 이승환 인터셉트. 장우진, 그러나 볼 컨트롤 미스. 인터셉트 신한은행 김성현이, 예, 자세들이 높습니다. 예, 볼 가지면 자세를 낮춰요. 낮춰서 볼을 keeping을 해야 되는데 볼 컨트롤 미스. 속공 장우진, 전병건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 포인트. 2쿼터 전반전 타임아웃. 타임아웃 점수는 29대 16, 10석점을 신한은행이 앞서갑니다.